어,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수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최고의 발명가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토마스 에디슨. 이 토마스 에디슨이 직접 발명해서 특허를 따낸 것만 해도 천 가지가 넘는다고 그래요. 대단한 사람이죠. 근데 그가 만들어낸 그 발명품 중에서 최고의 발명품으로 전구를 이야기합니다. 천팔백칠십구 년 이 에디슨은 탄광에서 일하는 광부들을 위해서 이 전구를 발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구의 빛으로 캄캄한 세상을 환히 비추어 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길을 비추어서 바른 길로 이끌어주고 또 생명과 행복의 길로 인도해 줄 수 있는 빛은요, 에디슨의 전구의 빛이 아닙니다. 또 하늘에 떠 있는 해의 빛도 아니고 달의 빛도 아니고 별빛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런 빛은 참빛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 구 절의 말씀에는 이 세상의 참빛이 무엇인지 누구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아멘. 여러분, 참빛은 바로 이천 년 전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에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참 빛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참 빛이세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보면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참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팔 장 십이 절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구 장 이 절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 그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우리에게 찰거머리같이 붙어있던 이 모든 저주와 어둠이 떠나가고 빛이 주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기독교를 뭐라고도 말합니까? 빛의 종교라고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요, 잘 먹고 살기만 하면 지상낙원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면 걱정 근심 없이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세계적인 경제 국가가 됐습니다. 선진국의 반열에도 올라갔습니다. 이제 먹고 사는 문제, 이거 문제 없어요. 다 해결됐습니다. 그런데 생각지 못한 현상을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작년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가운데 우울증에 걸린 수가요 백만 명을 넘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공삼공 청년들이 삼분의 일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천삼 년도부터 시작해서 오이시디 국가들 그 중에서 자살률 일 위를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잘 사는 나라가 되었고 부흥한 나라가 된 것 같은데 실제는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 아니냐, 그런 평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원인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사회를 덮고 있는 어둠이 문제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십시오. 사람들의 발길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어둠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어둠을 좋아하는지요. 낮은 곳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도 어둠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높은 곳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높은 데로 어두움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많이 배웠고 아무리 부자라고 할지라도 세상적인 명예를 누리고 있다고 할지라도 모두가 어둠을 좋아합니다. 어둠으로 발걸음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즘 일어나고 있는 끔찍한 사건들, 불행한 일들이 언제 많이 일어납니까? 밤에 일어나고 있어요. 어둠 속에서. 왜 이렇게 사람들이 어둠을 좋아합니까? 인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어둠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우리 인간 스스로는 이 어둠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걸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지식의 힘이나 도덕이나 어떤 종교의 힘에서는 이 빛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 전에 안성의 어느 절에서 화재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화재 사건을 통해서 불교계의 아주 대표적인 지도자였던 분이 그만 사망을 하는 그런 불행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오십사 년생이에요. 육십구 세입니다. 십팔 세 때 출가를 해가지고 이제 불교의 신앙을 가지고 도를 닦고 또 닦아서 나중에는 불교계의 최고 지도자 조계종의 총무 그 원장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감리교로 따지면 감독회장이 된 거죠. 그런데 그, 어, 총무원장이 된 것도 한 번만 된 게 아니고 두 번도, 두 번까지 돼가지고 팔 년을 했는데 잘했어요. 그래서 아주 큰 영향력을 끼치고 존경을 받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생을 마쳤습니까? 스스로 화재를 일으켜서 스스로 사망한 것입니다. 그런데 불교계에서는 발표를 스스로 그 화장을 해가지고 스스로 입적을 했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근데 정확하게 쉽게 얘기하면 뭡니까? 자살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 정도의 사건을 우리 기독교와 이렇게 접목해서 표현한다고 그러면 우리 감리교회의 감독회장의 임기가 사 년인데 그 감독회장을 지냈던 어느 목사님이 자살했다. 이런 정도거든요. 여러분, 그런 뉴스를 보게 된다고 그러면 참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놀랄만한 일이죠. 저는 그 사건을 보면서 불교도 참빛이 아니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둠을 몰아내는 것은 오직 빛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둠에 묶여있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생명의 빛, 거룩의 빛, 진리의 빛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거스틴 보십시오. 이 어둠에 묶여가지고 그는 아주 그냥 탕자가 됐습니다. 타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빛이 비칠 때 그 인생은 변화됐죠. 새 사람이 됐습니다. 성자가 됐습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에 김익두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김익두는 어둠에 붙들려 있을 때는 평양의 유명한 깡패였습니다. 예수의 빛이 비칠 때에 그는 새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을 살리는 부흥사가 됐습니다. 여러분, 미국을 보십시오. 그 땅에 영국의 청교도들이 예수의 빛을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랬더니 그 땅에 예수의 빛이 비춰주면서 민주주의가 꽃피고 생명의 열매 맺는 나라가 되어서 온 세상에 선한 영향력 끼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예수의 빛이 비춰지면 우리 마음에 있는 온갖 어둠의 세력, 세력들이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빛이 능력이 있어요. 예수의 빛이 우리를 살립니다. 예수의 빛이 우리의 인생을 바꿉니다. 더럽고 악하고 추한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게 만듭니다. 인생을 새롭게 바꾸어줍니다. 그래서 예수의 빛이 비춰지는 곳에 개인이 살아납니다. 가정이 살아납니다. 나라와 민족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가 팔십사 장의 가사가 참 은혜롭거든요. 우리 팔십사 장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온 세상이 깜깜하여서 참
세상이 깜깜하여서 빛이 없었더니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빛이었네.
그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할렐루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누구예요? 예수님.
네.
여러분, 빛은 참 신기한 능력이 있어요. 빛이 비춰지는 곳에 생명이 움터오릅니다.
네.
자라게 해요. 꽃이 피게 만듭니다. 열매 맺게 만듭니다. 그래서 화초를 기를 때에도 햇빛이 잘 비치는 곳에 놓아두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왜 교회에 나와야 합니까? 교회는 주님의 빛이 어느 것보다도 더 환하게 따뜻하게 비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유럽에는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늘 햇볕이 잘 비치지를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날씨가 좋으면 사람들이 밖으로 나와서 일광욕을 즐깁니다. 그래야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는 예수의 빛이 비치는 곳입니다. 예수의 빛을 받는 곳입니다. 영적인 일광욕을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나와서 예배하면 예수의 빛이 우리에게 환히 비치고 따뜻하게 비춰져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강건해집니다. 신령한 능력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어둠의 권세들을 넉넉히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새해가 육 일 남았어요. 오늘이 이십오 일이니까 육 일 남았어요. 육 일만 지나면 이천이십사 년도 출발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 우리가 아무리 예측해봐도요, 여전히 캄캄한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염려가 되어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면 두려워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염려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으로, 거룩의 빛으로, 진리의 빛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인도했어요. 빛이신 주님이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탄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서 예수님과 함께 위대한 꿈을 꾸시고, 그리고 새해를 향한 출발선 스타트라인으로 여러분 담대하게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성탄을 맞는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어둡게 만드는 악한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 교만과 열등의식과 두려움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님의 비전을 품고 새해를 향해 달려갈 수 있도록 한량없는 복을 내리어 주옵소서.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